이제 끝내겠지, 끝나겠지 했는데 계속해서 또 레벨이 또 추가가 되더라고요. 과연 이 두 시간 안에 이 십 단계를 깰 수 있을까요? 아, 빠바밤. 이, 이게 이것도, 아, 복병인데? 아, 잠깐만요. 아, 저, 잠깐만, 잠깐만. 모양 자체가 오처럼 생겼네요. 오, 숫자 오처럼. 지금 시각 열한 시 십칠 분, 지금부터 계산을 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 저 속도의 일 점 이 배, 원곡 속도이려나 일 점 사 배. 자, 하겠습니다. Butterfly Planet. 아우, 감각에 익혀야 돼. 이거 반복이, 반복 연습일 뿐이야, 이거는. 야, 고난도네.
육 코드는 major triad와 minor triad에서 근음으로부터 장 육 도 위에 음을 더해서 만드는 화음입니다. 주의할 점은 오음과 육음은 장 이 도 온음 차이가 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좀 전문적인 음악 지식 감사합니다. 근데 저 이거 엄연히 저를 방해하려는 그 <laughs> 내용인 것 같은데, 예, 타이밍을 놓치셨습니다. 뭐야 이거는? 무슨 정체 모를 소리가 <laughs> 들리기 시작하는데? 야, 이거 어떡해. 나 이거 두 시간 안에 못 끝낼 것 같아, 이거는. 정말. 이거 누가 쉽다고 했어? 누가 쉽다고 한 거야? 아, 여기까지 갔는데. 아, 여기까지 갔는데. 아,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넘었습니다, 여러분. 아, 어떻게 가다 보니까 오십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아.
아, 오늘, 오늘의 목표는 오십 퍼센트? 이 곡은 은근히 어려워요. 팔 스테이지보다 더. 근데 신기한 건 이거 익숙해지면은 팔 스테이지보다 더 쉬워져요. 진짜 그래요? 되도록이면 달성률을 좀 많이 얻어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갔다. 아, 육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아, 열두 시를 넘어서 드디어 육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아, 여기까지 갔어. 여기까지 갔어. 구십육 퍼센트, 아, 육십구 퍼센트. 아, 육십구 퍼센트. 이게 아까 전에 이제 단원 연습님께서 말씀해주신 그 반팔각형 마, 맞죠? 잘 하면은 잘 통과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말이죠. 아, 아, 실수했어요. 아, 실수했어. 아, 아, 팔십오 퍼센트까지 갔는데, 그러니까 <laughs> 비올라님, 아, 비올라님이 오셔서 그런데 하다 보면은 이제 너무 내 마음대로 잘 안 돼가지고, 예, 샷건을 칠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최소한 샷건은 치지는 않습니다. 왜냐, 저는 정직하거든요. 절제를 할 줄 아는 그런 스트리머이자 버추얼 크리에이터니까요. 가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아, 여기까지 갔는데. 아, 여기서 끝내기는 진짜 아쉽죠, 여러분. 원래는 한 시까지 끝내려고 생각을 했는데 연장 방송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십 단계 끝낼 때까지, 깰 때까지 계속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기회 주십시오. 자, 갑니다. 뭐 내년까지 연장 방송이야.
맞다. 예! 깼다! Yes! 깼습니다! 정확하게 한 시간 사십 몇 분이죠? 여러분, 드디어 십 단계 깼습니다. 아, 기분 좋다. 예, 오늘은 진짜 기분 좋게 방송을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꼭 누르고 가세요.